오늘도 문제 하나. 자, 1번부터 몇 번까지죠? 한 8번, 9번, 10번, 10번까지의 이 라면, 컵라면을 이름을 맞춰주세요. 네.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보지 않은 상태고, 저도 이거 자료를 스크랩 할 때 그냥 재밌겠다 해가지고 스크랩을 해놓은 자료고요. 1번은 튀김우동입니다. 채팅창에 지금 나오죠. 1번은 튀김우동입니다. 자, 그리고 2번. 누가 봐도 연한 국물에, 예, 자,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큰 화면으로 봤을 때 누가 봐도 사리곰탕. 자, 1번 튀김우동. 건더기 보면 알 수 있죠. 예. 우리 라자랄 분들, 많은 분들 등판해 주셨네요. 자, 3번. 자, 요거 조금 어렵다면 어렵지만 건더기 모양을 봤을 때 우리는 맞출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 육개장이겠죠. 육개장 그 건더기 중에 이렇게 동그랗게 줄이 그어진 요 고명이 있죠. 3번 육개장입니다. 자, 4번. 요거는 뭐 PC방에서 정말 많이 먹는, 저 PC방 가면 이것만 먹어요. 예, PC방에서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희한하게. 예, 새우탕입니다. 새우탕이죠. 자, 이제 5번. 용기가 좀 커요. 그쵸? 예. 육안으로 봤을 때, 뭐지? 싶은데, 이거 육개장인가 싶은데, 건더기 모양, 이 고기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은 왕뚜껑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요거 왕뚜껑이에요. 예. 왕뚜껑이고. 자, 6번. 요게 이제 건더기 모양을 보면은 또 알 수 있습니다. 김치라면입니다. 김치라면. 예. 김치라면. 한때 많이 먹었죠. 7번. 국물 색깔이 약간 짬뽕색. 오징어 짬뽕 아니겠습니까? 이거 오징어 짬뽕 같은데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세요? 오짬 아니 오짬? 오짬. 그쵸? 오짬입니다. 오짬. 예. 건더기 보고 알았어요. 약간 헷갈렸는데. 자, 7번까지 오짬. 8번. 아, 이거는 이거 뭘까? 이거 뭐죠? 진라면, 우육탕, 스낵면. 스낵면이 이게 컵라면이 있어요? 스낵면 컵라면이 있나? 난 이거 아무리 봐도 모르겠네. 우육탕? 우육탕은 아니야. 우육탕은 이렇게 국물 색깔이 아니래. 내가 봤을 때 진라면 같은데. 진라면 느낌 좀 나네요. 오케이, 8번 진라면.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요건 8번 자신이 없네요. 자, 9번. 9번. 요거 국물 색깔 보니까 저기 참깨라면 그 건더기 보면 이렇게 그 계란 고명, 예? 계란찜 이렇게 돼 있는 거, 네모나게 돼 있는 그거를 국물에 풀면 딱 저렇게 되거든요. 요거는 참깨라면이죠. 예. 요거 참깨라면입니다. 네. 자, 그리고 10번. 모르겠어. 아! 버섯, 신라면 아닐까요? 신라면? 신라면 아닐까요? 그치, 버섯 때문에 알았죠, 여러분들도. 신라면. 예. 신라면, 그죠? 자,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우동. 정답. 2번. 사리곰탕. 정답. 3번 육개장. 정답. 4번 새우탕. 정답. 5번 왕뚜껑. 정답. 6번. 아, 틀렸어요. 예. 아, 그 김치라면이네. 농심 큰사발면 김치 맞네. 김치라면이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오짬. 오짬 맞고. 스낵면이 있었네요. 8번이 내가, 몇 번이야, 저거. 6번이 스낵면이었구나, 요게. 아니, 7번, 7번. 요게 스낵면이었구나. 야, 나 스낵면이 내 컵라면으로 있는 줄은 몰랐네. 스낵면 빼고 다 먹어봤구나, 내가. 스낵면, 그리고 참깨라면, 그리고 신라면 이렇게 있는데, 야, 여러분들 저만큼 많이 아시네요. 예.
1, 2, 3, 4, 5, 6. 6번이 김치라면. 그리고 오징어 짬뽕이 7번. 오짬. 맞네. 오짬. 8번이 스낵면. 예, 8번이 스낵면. 요게 스낵면이라 그러는데. 난 진짜 라면 먹는, 그 라면 진짜 이해 안 가는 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라면들. 나 진짜 이걸 왜, 이 라면을 왜 먹지? 베스트 원. 뭔지 아세요? 나 안성탕면, 스낵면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라면은 안성탕면이지, 라면은 스낵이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난 제일 개성 없고 맛없는 라면이 나는 안성탕면과 스낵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끓여 먹어봐도 맛이 별로 맛이 없어요. 가격만 싸고 난 이걸 대체 무슨 맛으로 먹는 건지, 어? 그냥 밍밍하고 그냥 다시다 맛밖에 안 나는 그 라면들이 무슨 맛이 있지? 진라면도 좀 이해는 안 갔는데 진라면 매운맛을 팔팔 끓여갖고 그 계란에다 해가지고 먹으니까 꽤 맛있더라고요. 삼양라면은 옛날 삼양라면이 맛있었어요. 요즘 삼양라면 먹어보면은 맛이 그 옛날에 그 햄맛이 안 나. 옛날 삼양라면이 진짜 맛있었어요. 바뀌기 전에. 안성탕면은 진짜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라면 중에 하나. 예. 싼 맛이지, 싼 맛. 그냥 싼 맛으로 먹는데 그 안성탕면에 희한한 그 철학을 담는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 안성탕면을 뭐 스낵면을 뭐 밥에다 말아 먹으면 맛있네. 진짜 라면을 아는 사람들은 안성탕면을 찾네. 뭐 웃기는 소리야. 안성탕면이나 스낵면은 사실 생라면으로 먹어야 맛있지 않아요? 예, 싼 맛에. 뿌셔뿌셔 미만자. 부대찌개, 요즘 뭐 부대찌개라면 뭐 각종 짬뽕에다가 라면들이 프리미엄으로다가 아주 괜찮게 나오죠. 뭐 딴딴면도 나오는데, 제가 유튜브에다 그냥 하도 영상 올릴 게 없어갖고 옛날에 진짜 유튜브 완전 초기 때, 한 그때가 이제 10월달 초였나기였는데, 그때 편의점을 갔는데 딴딴면이 있는 거야. 이연복 셰프의 딴딴면. 사실 뭐 냉부 이런 거 프로그램, 그리고 요리 그 셰프들이 나오는 예능 프로그램들을 많이 보면서 이연복 씨가 굉장한 그 뭔가 이 셰프들 중에서도 진정성 있고 뭔가 진심으로 요리하는 사람의 느낌이 좀 느껴지고, 요리하는 모습도 굉장히 되게 리스펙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TV에서 보여줘서 그런지 이연복 셰프 얼굴이 딱 그 라면에 크게 얼굴이 붙어 있으니까 안 살 수가 없더라고. 딴딴면을 샀지.
무슨 맛일까? 딴딴면을 끓여서 먹었는데 내가 먹어본 라면들 중에서 정말 베스트로 최악이었어. 딴딴면 한번 여러분들, 아 근데 <laughs> 거기다 어이가 없는 게 비싸. 어이가 없는 게 존내 비싸요 또. 일단 딴딴면, 그러니까 뭔 맛이냐면은 신라면 있죠. 신라면. 여러분들 신라면 끓인 다음에 거기다가 땅콩버터 있죠. 예? 그거 한 숟갈 넣어갖고 풀어갖고 먹는 맛이에요. 이게 대체 뭔 맛인지 모르겠어. 딴딴면. 네. 아, 진짜, 진짜 맛이 없더라고. 도시락은 맛있죠. 도시락은 먹을만해요. 네. 야, 진짜 딴딴면은 최악이었어요. 네. 아무튼 궁금하신 분들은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 예. 드시고 저희 카페에다가, 우리 팬카페에다가 한번 올려보세요. 예, 진짜 별로예요. 자, 다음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